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어, 여름에 가장 많이 어, 뜨고 가장 잘 어울릴 듯한 네트 가방 뜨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. 제가 이걸 새로 어, 처음 출시될 때 어, 색깔이 너무 예뻐서 네트 가방 한번 떠보자 싶어서 시작했는데 어, 나름 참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은 어, 필 스위트트 마카라메 케이크 얀, 어, 실 이름도 길지요. 흔히 마카라메 케이크 얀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실 색상 자체가 약간 그라데스가 되어서 참 잘 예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바닥을 그냥 뜨려다가 어, 조금 힘 있는 가죽 바닥으로 하면 예쁘겠다 싶어서 제가 바닥, 가죽 바닥을 사용해 봤어요. 자, 뜨는 방법은 어, 저는 육 호 바늘을 사용했고요. 어, 가죽 바닥은 어, 길쭉이 가죽, 가죽 바닥 폭이 십 점 오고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짜리입니다. 그렇게 해서 처음 자, 가죽 바닥을 사용할 때는 실 굵기에 따라 자, 넣는 코수가 다 달라요. 너무 많이 넣어도 너무 빵실이하고 너무 작게 넣으면은 올라가면서 줄어들어요. 그래서 안 이쁘고, 이 처음 시작할 때에 이 코수 넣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정답이 없습니다. 어, 실 굵기에 따라 조금 떠보고 코수를 조정하는 거예요. 자, 버버리 가방도 어, 가죽 바닥을 많이 사용하지요. 근데 그 버버리 가방 뜰 때는, 도그사로 뜰 때는 두 코, 두 코, 두 코, 두, 두, 두 코, 여 코, 일직선엔 두 코, 여 코, 타원형에는 세 코씩 넣었어요. 근데 이 마카라메 케이크야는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요. 자, 한 코, 한 코, 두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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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코, 한 코, 두 코. 자, 뜨고 싶은 분, 자, 메모하세요. 어, 한 코, 한 코, 두 코, 한 코, 한 코, 두 코. 여, 이 부분 타원지는 양쪽 부분은 모두 두 코씩 넣었어요. 두 코, 두 코씩 넣고, 어, 일직선에는 두 코, 한 코, 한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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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코 반복으로 이었습니다. 여기 이쪽 부분과 이쪽 타원형 부분은 모두 두 코씩 넣었습니다. 그리고 넣, 넣은 다음에 자, 여기 자세히 보면 어, 앞면 있는 무늬지요. 이 부분 그냥 짧은뜨기를 한 게 아니라 언뜻 보면 짧은뜨기 같이 보이지만, 자, 자세히 보면 표나지요. 요즘 흔히 많이 유행하는 헤링본 스티치입니다. 헤링본 스티치로 가방 뜨시는 분들 많지요. 저는 이 부분을 헤링본 스티치로 어, 여섯 단을 떴어요. 총 여섯 단을 뜬 다음에, 자, 헤링본 스티치 잘 아시죠? 어, 잘 모르시는 분은 헤링본 스티치 잘 뜰 줄 모르시는 분, 자, 유튜브에 들어가서 어, 헤링본 스티치 치면은 영상 많습니다. 그 중에 한 개 보시면 어, 참고가 많이 될 거예요. 그렇게 하시고, 헤링본 스티치는 삼백육십 도를 도는 게 아니라, 자, 한 단 뜨고 다시 돌려서 뜨고 다시 또 돌려서 뜨고 이렇게 해야만이 이 무늬가 나와줍니다. 헤링본 스티치는 뱅글뱅글 도는 게 아닙니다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오고 가고 떠야 돼요. 아시겠죠? 아시겠죠? 자, 어, 영상 유튜브에 들어가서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그, 그렇게 뜨고 나면 여기 한 사 센티미터 됩니다. 사 센티미터 정도 뜨고, 그 다음 기둥코 한길긴뜨기 세 코 해서 어, 사슬 한 코, 한길긴뜨기, 사슬 한 코, 한길긴뜨기, 사슬 한 코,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와요. 그러면 두 번째 단에는 자, 전체 코마다 짧은뜨기 한 거예요. 짧은뜨기 하시고, 그 다음에 다시 한길긴뜨기, 사슬 한 코, 한길긴뜨기, 사슬 한 코 하고, 그 다음 단 또 짧은뜨기 한 줄 하고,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한 거예요. 두 단을 계속 반복합니다. 반복해서 자, 이렇게 한길 긴뜨기 구멍 나는 구멍을 어, 단수로 시알리겠습니다. 한 단, 두 단, 석 단, 넉 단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세 구멍. 거기 따지고 보면 열세 단이지요. 자, 구멍을 한 단으로 시알렸을 때 열세 단이에요. 그러면 자, 짧은뜨기 한 단이 있기 때문에 스물여섯 단이지요. 스물여섯 단을 총 뜬 다음 계속 반복으로 뜨시면 돼요. 그렇고 뜬 다음에 그 다음 마지막 단, 이 마지막 부분 마무리는 짧은뜨기를 한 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자, 헤링본 스티치를 저는 요 부분은 자, 왔다 갔다 하지 않고 그 방법으로 뜨되 삼백육십 도로 돈 거예요. 삼백육십 도로 계속 뱅글뱅글 돈 거예요. 그러면은 자, 이 밑에 무늬하고 헤링본 스티치 한 무늬하고 요 무늬하고 자세히 보면 좀 다르지요. 그래서 어, 이 헤링본 스티치 하려다가 요 모양이 더 예쁜 것 같아서 요렇게 마무리 했습니다. 그리고 다 뜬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, 마지막 마무리는 한 줄 그냥 뺑 돌아가면서 빼뜨기로 마무리 했어요. 코마다 다 빼뜨기 한 거예요. 코마다. 그렇게 하니까 요렇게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자, 그 끈은 빼빼로, 빼빼로 끈 얇은 어, 가죽이 참 부드럽고 좋아요. 그리고 요 폭은 한 일 센티미터 가량의 어, 가죽끈입니다. 그렇게 해서 제가 어, 깊는 실로 가죽, 가죽 깊는 실로 끈을 단 거예요. 예쁘죠? 어, 한번 따라 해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